뭐 이제 한 종목이 잘 정리돼 가지고 하반기 때 조금 더 비중 투자를 해가지고 어, 투자 관점으로 내년까지 향해를 잘 해야 되겠죠. 어, 내년에 이제 결국은 이제 수익률이 뭐 종목당 뭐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저는 뭐 아무리 좋아도 삼십 퍼센트 이상 해본 적이 없습니다. 네. 이제 결과물이 나올 텐데 뭐 현대차를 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엘지전자를 하실 수도 있고 현대 뭐 삼성전자를 하실 수도 있고 다 좋습니다. 지금은 다 좋은데 결국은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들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나 너무 재미가 없다. 장기 투자가 맞는데 사람이 지친다. 그러신 분들은 좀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뭐 종목이 뭐 얼마 만에 간다 이런 거는 없고요. 어, 뭐 사서 일주일 만에 가기도 하고요. 이 주 만에 가기도 하고, 예. 또 두세 달 걸리기도 하고 물리기도 하고요. 네, 솔직히 그렇습니다. 저도 파이브지 한 종목 물려 있는데 가장 빠르게 반등 나오고 있어요. 네, 지금 작년에 파이브지 한 종목 딱 물렸어요. 저는. 네. 솔직하게 그냥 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지금 신규로 오신 올해 회원분들도 아, 저 방에 이 종목이 물려있구나. 네. 뭐 그런 쪽이고요. 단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감각인 것 같아요. 잘하시는 분들 많죠. 어, 많은데 주식 시장에 요즘 느끼는 건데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어, 맞는지 한번 봐보십시오. 네. 모멘텀이나 수급 이거 밸류를 다 봤는데 뭔가 좀 알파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알파가 필요한 것 같고요. 물린 종목을 장기로 가져가진 않습니다. 네, 그렇게 가져가진 않고요. 어, 단지 이러신 분들은 오지 마세요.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손절이다. 본인 기준치가 확고한 분들은, 어, 오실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왜? 확고한 게 아니고 주식을 잘못하고 있으니까. 네. 그런 쪽이고요. 저는 물린다고 존버를 한다거나 물린다는 거를 이렇게, 어, 한다거나 공개방송을 하지 않습니다. 네, 이제 공개방송은 다음 주 수요일에 하고요. 어, 그러니까 이 주 연속 하신다고 보면 돼요. 다음 주 수요일, 다다음 주 수요일까지 예정이 돼 있고요. 이때 이제 시황 안내를 좀 하고, 어, 유료방 홍보도 좀 하고, 그렇죠. 네, 종목에 신뢰가 있는 쪽인데, 요즘에 제가 느끼는데 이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뭐, 감각적인 요소가 좀 있어야 되지 않나. 근데, 이거는 다 무시하고, 기본적 분석은 다 무시하고, 요것만 주구장창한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주객이 전도되는 것 같고, 매매하신 분들에게 요거를 좀 감각을 키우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들 기본적 분석이나 재무는 좀 뜯으시잖아요. 시간 투자를 하게 되면. 음, 결국은 본인이 얼마만큼 시간 투자를 해야 되는, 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굉장히 과학적으로 많이 합니다. 네, 뭐 이런 와이오와이까지 일일이 다 따져요. 저는. 네, 올해도 다, 다 정리했어요. 지금까지. 네, 유월 일일 것까지 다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독특하게 계속 공부를 합니다. 운동선수는 운동 연습하는 게 일이고요. 연예인은 화장하는 게 일이고, 저는 종목 발굴하는 게 일이에요. 그래서 돈이 많으신 분들도 웬만하면 제가 안내해드린 종목으로만 개인 매수라고 하는 쪽에 그게 훨씬 나으니까. 물렸을 때는 대응 방법이 각 그때그때 다릅니다. 일단 첫 번째, 모멘텀이 끝나면 무조건 손절입니다. 저는. 저는 마이너스로 여러분들 손절을 하진 않아요. 네. 그걸 못 고치시면 돈 못 법니다. 음. 반론의 여지가 없어요. 네. 모멘텀이 끝나면 손절해야 돼요. 음. 실적으로 접근했으면, 어, 대표적으로 지금 등록상표님 오셔 계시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기억력이 정말 좋은데 이분이 제 회원입니다. 다 자식들 결혼시켰고, 어, 작년에 처음 왔을 때 저랑 이걸 했었어요. 제가 기억력이 얼마나 좋냐면, 제가 왜 저 분을 좋아하냐면, 이거 이거 들고 왔습니다. 네, 이거 들고 오셨었어요. 들고 오실 때 열 종목 수익 넘게 나오고 있었어요. 매도만 잘 시켜달라 민준아 그러고 왔는데, 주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거 왜 떨어졌을까요? 지에스티 주가 여기까지 와 있는데 이때 주가가 떨어진 게 실적이 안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주식하면서 이토마토에서 딱 저분 한 분이었어요. 등록상표님. 손절할게요. 딱. 네, 그렇죠. 왜 접근 포인트가 무엇이었습니까? 실적이 좋을 것 같아서 접근했다. 저렇게 주식은 해야 됩니다. 본인이 실적을 보고 접근했으면 실적을 확인해야죠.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실적으로 접근을 했다고 하면서 주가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밀리면 손절합니다. 도대체 실적을 왜 보는 겁니까? 엉망진창이죠. 이거는 말이 되죠. 나는 기술적인 접근을 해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라서 손절했다. 이건 정답이죠. 이건 정답이에요. 나는 수급으로 접근했다. 수급이 빠져요. 손절해야죠. 정답이죠. 말은 전부 다 수급, 실적, 밸류, 기본적 분석 봤는데 손절은 기술적으로 해요. 당연히 돈 못 벌죠. 앞뒤가 안 맞는데 엉망진창이죠. 네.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이게 맞습니까, 여러분들? 그냥 기술적인 것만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저는 그때 네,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손절했습니다. 결국은 뭐 이렇게 올라갔지만 음. 정말 아, 훌륭한 분이구나. 그때 뭐 종목 다 열 종목 수익 중이시로 오셨어요. 예. 여러분들도 앞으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 이 종목의 실적이 좀 좋을 것이다. 그래서 저는 물리면 판단을 합니다.
물을 좀 타야 될 것이냐. 오케이, 물을 타야 되겠다. 물을 어떤 방식으로 탈 것이냐. 수익 난 걸로 탈 것이냐. 담보금을 좀 이용해서 탈 것이냐. 판단을 해요. 네. 판단을 합니다. 그럴 거 아닙니까? 무조건 물을 타는 게 아니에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 저는 물 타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 되면 물 탑니다. 뭐 하는 짓입니까? <laughs> 네. 이렇게 돈 못 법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물리면 이렇게 해요. 모멘텀이 끝났느냐? 그럼 손절입니다. 제 접근 방식이 무엇인지를 확인해요. 그리고 어떠한 대외 변수에 의해서는지, 음? 주가가 무너졌는지를 확인합니다. 근데 그 대외 변수가 돌발 악재예요. 전혀 예측하지 못한 돌발 악재 중에서도 손절을 하는 게 있습니다. 대표이사가 횡령을 합니다. 그럼 손절해요. 구라공시다. 손절합니다. 근데 돌발 악재가 다른 쪽으로 나왔어요. 그럼 버팁니다. 네, 버텨요. 내가 전혀 고려 변수 요소가 아닌 걸로 돌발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파이브지를 버틴 이유는 여러분들하고 상황이 다 저는 한 종목이었어요. 네. 한 종목입니다. 네. 근데 지금 가장 빠르게 먼저 올라왔어요. 네, 한 종목이고요. 어, 모멘텀이 유지될 것이다. 어, 무조건 온다. 아, 비중이 많았냐? 비중이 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십 퍼센트. 네. 버텼습니다. 네. 그래서 올라왔고요. 이런 식으로 운영을 좀 하고 있고요. 음. 네, 저는 그거는 싫습니다. 올해는. 작년에는 그렇게 좀 했어요. 올해 이제 뭐 지금 안내드리는 것들이 많이 갔죠. 오늘 또 저희 종목 공부를 했죠. 음, 종목 공부를 했죠. 자동차 부품주들 같이 공부를 좀 했는데, 자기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매매 관점으로 접근할 때는 그 섹터의 PBR 밴드라든지 이 년치를 다 뜯고 나서 공략 포인트를 잡아야지만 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오늘 뭐 종목 상담 솔직히 못 받을 것 같고요. 어, 다음 주 수요일이나 그 다음 주 수요일 정도에 받는 쪽으로 할 것 같고요. 이제 어닝 시즌이 다가옵니다. 오셔가지고, 어, 종목 준비가 돼 있으니, 어, 실적 위주로 좀 편성을 해놨고요. 코스피가 좀 많습니다. 네, 코스닥도 있긴 있어요. 있는데 올해는 코스피를 좀 많이 치고 있습니다. 비율이 칠 대 삼입니다. 네. 코스피가 칠이고요. 네. 아, 코스닥이 삼입니다. 네, 코스닥도 하긴 합니다. 네, 네. 근데 코스닥은 아무리 종목이 좋아도 오천을 못 넘게요. 맥시멈입니다. 네. 네. 맥시멈이에요. 음. 그런 거는 말씀하지 마세요. TV 보고 디건설 샀다. <laughs> 네. 이미 티비에서 다 목표가 달성이 됐고요. 네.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저희 회원들 회비되고 늦잖아요. 네. 팔았습니다. 음.
TV 보고 대응을 하시는 거는 본인이 판단해서 하시는 거죠. 네. 제가 뭐 솔직히 엘로우 팡팡님을 알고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티비는 정확하게 손절가와 목표가가 나가기 때문에 그 손절가와 목표가를 지키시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티비도 죽을 만큼 분석해서 드리는 쪽입니다. 네. 소스를 드리자면 보유하시면 충분히 더 높은 단계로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본인의 속도를 종목에 가미하지 마세요. 네, 저는 아침 방송 곧 하차합니다. 네, 길어봤자 올해 연말까지만 할 거예요. 네. 그 에너지를 회원들한테 좀 더 쓰고 싶고요. 모르겠습니다. 인원 제한은 오십 명으로 제한을 했어요. 네, 저희 인원은 백십 명이고요, 현재. 네, 이제 마흔 자리가 남았습니다. 어, 인원이 다 차면 이번에도 네, 인원은 더 받지 않습니다. 네, 저는 뭐 이백 명, 삼백 명 필요 없어요. 네, 그렇게 필요 없고, 어, 회사에서도 돈 벌고 있습니다.